야구를 오래 본 팬들도 이 정도 표현은 쉽사리 꺼내지 않습니다. 1군 타자 4명이 2군보다 못했다. 숫자로 확인된 이 한 줄이 롯데 내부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성적표가 구단주 책상 위에 올라간 순간 분노. 그냥 실망이나 아쉬움이 아니라 진짜로 화가 난 반응이 나왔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롯데자이언츠, 왜 이렇게까지 무너졌는가? 겉으로 보이지 않던 몰락의 원인, 그리고 그 결과가 만들어낸 후폭풍까지 천천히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1군 vs 2군, 믿기 힘든 비교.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구조는 이렇죠. 1군, 최고 전력, 2군, 준비 단계, 성장 단계. 하지만 지난 시즌 롯데의 일부 타선 지표를 들여다본 사람들은 말 그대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정 구간에서 1군 타자 중 4명이 2군 주전 타자들보다 출루 OPS 득점 창출 기여가 모두 떨어졌다는 결과. 부진이라고 부르기에도 부족했고 슬럼프라는 말로도 설명이 안 됐죠. 그건 시스템의 문제였고 철학의 문제였고 선택의 문제였습니다. 그래도 버티겠지라는 착각. 롯데는 시즌 초반만 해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컨디션은 올라올 것이다. 경험 많은 선수들이니까 결국 해줄 거다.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약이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타석 접근 방식은 변하지 않았고 타격 메커니즘 교정은 늦었고 라인업 조정은 지나치게 보수적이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득점력 자체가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경기 후 감독 인터뷰에서는 늘 같은 말이 반복됐죠. 오늘도 찬스를 살리지 못했다. 그건 우연이 아니라 이미 구조 자체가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구단주가 나설 수밖에 없었던 순간, 시즌 중반 중간 점검 회의 자리에서 문제의 자료가 공개됩니다. 1군 타자 4명의 핵심 지표, 같은 기간 2군 타자들의 지표, 그리고 두 그룹의 결정적 차이. 자료를 본 순간 회의장은 조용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이어 구단주 측에서 이런 말이 나왔죠. 이 성적을 내고도 1군에 남겨둔 이유가 뭐죠? 경쟁이 없으면 누가 최선을 다하겠습니까? 그건 단순한 질책이 아니라 조직 전체가 스스로를 돌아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자리 보장이 만든 가장 큰 참사. 분석을 거듭하면서 한 가지 결론이 떠올랐습니다. 경쟁이 사라진 타선. 이름값 때문에 선발이 보장되고 성적이 떨어져도 대체 시도가 늦어지고 2군에서 아무리 잘해도 문은 쉽게 열리지 않는 구조. 그러다 보니 타자들의 타석 태도는 점점 안전해졌습니다. 맞이기만 하자, 아웃만 안 되면 된다. 하지만 야구는 그렇게 하면 더 빨리 무너집니다. 공격적인 순간을 놓치고 승부 포인트에서 밀리고 팀 분위기는 식어버리죠. 코칭 스태프와의 엇갈림. 코치들 내부에서도 의견이 크게 갈렸다고 합니다. 폼부터 뜯어고쳐야 한다. 지금은 멘탈이 먼저다. 라인업을 과감하게 흔들어보자. 하지만 정작 문제는 결정을 내릴 사람이 결정을 미뤘다는 점이었습니다. 누구도 책임지고 판을 뒤집으려 하지 않으면서 현상 유지만 이어진 시즌. 그 사이 팬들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팬들이 유니폼을 찢은 이유, 어느 순간부터 원정석, 홈석 가릴 것 없이 이 장면이 카메라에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찢어진 유니폼. 그건 단순 분풀이가 아니라 이런 메시지였습니다. 우리는 기다렸다. 그런데 팀이 변하려 하지 않는다. 팬들은 실패에 화난 게 아닙니다. 같은 방식으로 지고 있다는데 지쳐버린 겁니다. 몰락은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니었다. 이번에 드러난 성적표와 분석 자료는 하나의 사실을 보여줍니다. 롯데의 몰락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의 누적이었다. 경쟁 없는 라인업, 늦은 교정, 애매한 책임 구조, 그리고 버티면 좋아지겠지라는 안일함. 이 모든 게 서서히 팀을 갉아먹었고 그 끝에서 충격적인 비교표가 등장한 겁니다. 1군 4명이 2군보다 못하다. 구단주의 분노가 의미하는 것. 이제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그래서 롯데는 무엇을 바꿀 것인가? 구단주가 직접 메시지를 던졌다는 건 단순한 감정 표출이 아니라 구조를 건드리겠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성적 중심 경쟁 체제, 냉정한 라인업 판단, 2군과 1군의 선발 기준 재정립. 이 과정은 불편하고 아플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바꾸지 않으면 같은 시즌이 반복될 뿐이죠. 여기까지가 파트 1입니다. 충격적인 성적표, 구단주의 분노, 팬들의 좌절, 그리고 몰락의 기초가 무엇이었는지 우리는 이제 표면이 아니라 근본 원인을 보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질문이 남습니다. 실제로 내부에서는 어떤 변화 시나리오가 논의되고 있을까? 어떤 선수들이 어떤 기준으로 다시 평가받게 될까? 이 변화가 팀을 살릴 마지막 기회가 될까? 파트 1에서 우리는 롯데 타선 몰락의 근본 원인이 경쟁이 사라진 구조와 늦은 판단, 모호한 책임, 이 두 가지에 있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이후에 실제로 무엇이 논의되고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리 보장 없다. 기준을 다시 세운다. 가장 먼저 나온 변화 시나리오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름값과 계약 규모를 선발 기준에서 뺀다. 과거에는 연차가 많다, 연봉이 높다, 팀의 간판이다. 이런 이유만으로 기회를 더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문장이 등장합니다. 성적 없으면 누구나 내려간다. 이 원칙이 실제로 적용되기 시작하면 2군에서 올라오는 길이 열리고 1군 선수들도 타석 하나, 수비 하나에 책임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갈등도 생길 겁니다. 하지만 구단은 이걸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프더라도 지금 이 수술을 하지 않으면 더 늦다. 타격 철학 자체를 바꾼다. 지금까지 롯데 타자들의 모습은 이런 느낌에 가까웠습니다. 맞이자, 빨리 해결하자. 문제는 이 방식이 현대 야구에서는 거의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칭 스태프는 다음 시즌을 준비하며 이런 방향을 잡았습니다. 볼카운트 싸움 강화, 출루 우선 접근, 과감한 스윙 대신 선택적 공격. 쉽게 말하면 어렵게 아웃되고 쉬운 공에서만 승부하자. 과거 롯데 타자들의 약점이었던 초구 범타, 나쁜 볼의 유인, 결정타 부재, 이 문제를 철학부터 다시 잡는 방식입니다. 데이터가 직접 라인업을 건드린다. 이번 변화의 또 하나의 축은 데이터 활용 확대입니다. 과거에는 감독의 감, 코치의 경험이 라인업에 더 큰 영향을 미쳤다면 이제는 지표가 납득시키지 못하면 선발이 어렵다. 예를 들어 특정 투수 상대 성적, 득점권 타석, OPS, 출루 후 주루 영향력, 이 지표들이 냉정하게 비교됩니다. 팬들 입장에서 보면 조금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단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감정 없이 판단해야 팀이 산다. 2군 더 이상 대기실이 아니다. 이번 사태 이후 2군의 역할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전까지는 폼 점검, 재활, 경기 감각 유지 정도의 개념이 강했다면 앞으로의 2군은 1군을 밀어내는 공간 가이 됩니다. 누가 준비가 돼 있는가? 누가 당장 투입 가능한가? 이 기준으로 1군, 2군 이동이 훨씬 빨라질 예정입니다. 선수들에게는 냉정하지만 분명한 메시지죠. 여기서 멈춰 있으면 그냥 밀린다. 내부 평가. 몇몇 선수들은 마지막 기회. 구체적인 이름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구단 내부에서는 분명히 이런 표현이 오갔다고 합니다. 올해는 몇몇 선수들에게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 꾸준히 기회를 받았지만 결과를 내지 못한 선수들, 그리고 몸 관리나 태도에서 지적이 있었던 일부 선수들까지 이제는 리빌딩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조심스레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 자리 보장은 끝났다 라는 선언과 같습니다. 팬들과의 관계, 다시 시작. 팬들이 유니폼을 찢고 현장에서 항의한 장면은 구단 입장에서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신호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의 이후 팬 의견 청취 확대, 시즌 전 로드맵 공유, 성적 지표 공개 범위 확대, 이런 계획까지 함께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구단이 이렇게 말한 이유도 분명합니다. 팬들의 신뢰가 없으면 어떤 변화도 지지받지 못한다. 변화에는 반드시 불편함이 따른다. 여기서 우리는 냉정하게 한 가지를 인정해야 합니다. 이 변화는 단기간에 달콤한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존 베테랑들의 반발, 젊은 선수들의 시행착오, 성적 기복, 이 모든 것이 초반에는 더 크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팀은 이번만큼은 원칙을 밀어붙이겠다는 의지입니다. 다시 돌아갈 곳은 없다. 파트 2를 정리해보면 선발 기준이 성적으로 재정립되고 타격 철학이 출루 중심으로 전환되며 2군이 진짜 경쟁 무대가 되고 몇몇 선수들은 사실상 기로에 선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첫 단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진짜 궁금한 건 이겁니다. 이 변화가 실제 시즌에서 효과를 낼 수 있을까? 롯데의 타선은 다시 올라올 수 있을까? 그리고 구단주의 격노는 결국 팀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까? 이 모든 결론과 전망.